로마서 16장 17절에서 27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배운 교훈을 거슬러 분쟁을 일으키거나 거치게 하는 자들을 살피고 그들에게서 떠나라. 이 같은 자들은 우리 주 그리스도를 섬기지 아니하고 다만 자기들의 배만 섬기나니 교활한 말과 아첨하는 말로 순진한 자들의 마음을 미혹하느니라. 너희의 순종함이 모든 사람에게 들리는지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로 말미암아 기뻐하노니 너희가 선한 데에 지혜롭고 악한 데에 미련하기를 원하노라. 평강의 하나님께서 속히 사탄을 너희 발 아래에서 상하게 하시리라. 우리 주 예수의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나의 동역자 디모데와 나의 친척 루기오와 야손과 소시바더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이 편지를 기록하는 나 더디오도 주 안에서 너희에게 문안하노라. 나와 온 교회를 돌보아 주는 가이오도 너희에게 문안하고 이 성 재무관 에라스도와 형제 구아도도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영세전부터 감추어졌다가 이제는 나타나신 바 되었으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따라 선지자들의 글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알게 하신 바 그 신비의 계시를 따라 된 것이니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오늘 사도 바울은 마지막으로 로마 교회에게 권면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17절 말씀이죠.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권하노니. 지금 사도 바울은 무엇을 권하고 있습니까? 너희가 배운 교훈을 거슬러 분쟁을 일으키거나 거치게 하는 자들을 살피고 그들에게서 떠나라 라고 말합니다. 먼저 너희가 배운 교훈이라 함은 바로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교리를 말하는 것입니다. 로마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세워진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이 지금 로마 교회 안에 들어오게 된 것이기에 너희는 그 다른 복음을 조심해라, 주의하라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배운 교훈을 거슬러 분쟁을 일으키거나 거치게 하는 자들을 살피고 그들에게서 떠나라.
너희가 배운 교훈을 거스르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반대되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반대되는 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나의 열심과 나의 노력과 나의 어떠함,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외에 다른 모든 것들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먼저 로마 교회 안에 들어와 있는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율법의 행함으로 구원에 이를 수 있다라는 유대교적 율법주의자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전적 타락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리하여 그들에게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나에게는 율법이 있다. 그리고 내가 율법을 지킴으로 의롭다 여김받을 수 있다라고 그들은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리하여 그들은 로마 교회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아닌 율법을 강조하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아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율법이 있다. 우리가 그 율법을 지켜야 된다. 율법을 지킴으로 우리가 구원에 이를 수 있다라고 가르쳤던 것입니다. 이렇듯 다른 복음을 이야기함으로 분쟁을 일으키거나 미혹함으로 넘어지게 하는 자들은 언제나 교회 안에 가운데 존재해 왔습니다. 그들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아닌 다른 것들을 말하는 자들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만을 외치는 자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서사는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영원전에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그 하나님의 백성을 선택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영원하신 그 영원전에 선택하신 그 백성을 위하여 하나님의 아들이신 독생자 예수를 보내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가 영원전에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그 백성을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영원전에 선택하신 그 하나님의 백성에게 성령 하나님을 허락하시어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게 하신다는 바로 그 복음인 것입니다. 우리는 전적인 타락을 믿습니다. 우리는 무조건적인 선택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제한된 속죄를 믿으며 우리는 저항할 수 없는 은혜와 성도의 견인을 믿는 자들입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우리 가운데 가만히 들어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는 이들을 살피고 그들에게서 떠나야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세상은 우리로 하여금 계속해서 두렵게 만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선택하게 만듭니다. 그리하여 결국 그들은 우리의 두려움을 이용하여 그들의 배만 불리며 그들의 영혼들을 황폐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은 단호하게 너희는 그들에게서 떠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떠나라는 말은 무엇입니까? 너희는 돌아서라, 멀리하다라고 말합니다.
그들이 이방인이든 유대인이든 그리고 사회적으로 상당한 영향을 끼치고 있는 자든 노예이든 그가 너희에게 배운 교훈을 거슬러 말하는 자들 그리고 분쟁하게 한다라면 어떻게 해요? 그들을 떠나라, 그들을 멀리하라, 그들과 맞서 싸우지 말고 그들을 멀리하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살펴봐야 될 것은 바로 살피고라는 단어입니다. 너희가 배운 교훈을 거슬러 분쟁을 일으키거나 거치는 자들을 너희는 살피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살피라는 것은 우리가 먼저 우리가 배운 복음의 내용이 무엇인지 알아야 살필 수 있는 것입니다. 내가 무엇을 알아야 무엇이 다른지 우리가 살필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무엇을 믿고 있는지 그리고 우리는 어떠한 우리가 복음 안에 살고 있는지 알아야 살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끊임없이 우리는 공부해야 되며 끊임없이 우리는 복음의 바른 진리 안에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 다음에 19절에 말씀하고 있는 것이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말미암아 기뻐하노니 너희가 선한 데는 지혜롭고 악한 데는 미련하기를 원하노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먼저 19절에 너희의 순종함이 모든 사람에게 들리는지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과연 로마 교회는 무엇에 순종하였으며 어떠한 순종함이 모든 사람에게 들린 것일까요? 그 답은 로마서 1장 8절에서 찾을 수 있는데요. 먼저 내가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너희 모든 사람에게 관하여 내가 하나님께 감사함은 너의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되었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로마 교회가 끝까지 붙들고 있었던 교훈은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기에 순종하였기 때문에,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이 순종이 가만히 들어온 다른 복음을 전하는 자들로부터 로마 교회를 지킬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붙잡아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많은 중요한 것들이 우리를 미혹하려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말고 다른 것들을 우리에게 계속해서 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보다 더 중요한 것들이 우리 안에 너무나도 많이 존재합니다. 근데 너희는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선한 데는 지혜롭고 악한 데는 미련하라. 솔직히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더 깨달아 알려 하기보다는 이 세상을 더욱더 알아가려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으려 하기보다는 다른 것들을 붙잡으려 합니다. 내 안에 불안함이 생깁니다. 내 안에 염려함이 생깁니다. 내 안에 문제가 생깁니다.
그때 예수보다는 다른 것들을 붙잡으려 했던 것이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불안함과 두려움 때문에 그 불안함과 두려움들을 극복하고자 우리들은 계속해서 다른 것들을 붙잡으려 합니다. 물에 빠졌을 때 마치 지푸라기를 붙잡으려 하는 자들처럼 말입니다. 살려고 무언가를 붙잡으려 합니다. 우리가 붙잡아야 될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인데 우리를 구원하지도 못할 것들을 붙잡으려 합니다. 그것들이 무엇이 있습니까? 명예가 있으며 돈이 있으며 사람들이 있습니다. 나를 결코 구원할 수 없는 것들인데 그것을 알면서도 우리는 허우적 허우적 거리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는 어떻게 알아요? 선한 데는 지혜롭고, 선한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선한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알아야 됩니다. 그 복음의 깊이를 깨달아 알아야 합니다. 복음은 매우 간단합니다. 예수 믿으면 구원받지. 근데 복음은 그렇게 간단한 것이 아닙니다. 그렇게 얕은 것이 아닙니다. 예수 믿으면 구원받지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 복음을 계속해서 묵상하고 묵상하다 보면 그 깊이가 다르다는 것입니다. 먼저는 예수 믿으면 구원받지. 그 예수가 누구냐는부터 깊이가 달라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이신, 하나님이신, 온 세상을 바꾸어도 바꿀 수 없는 그 예수가 나를 위해 죽으심으로 내가 구원을 받았지. 그럼 나는 어떻게 구원받았을까? 뭐예요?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요. 내가 무언가를 행하였기 때문에 나를 하나님께서 선택하여 나를 구원하신 것이 아니라 영원전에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사 나를 선택하사 나를 구원하셨더라. 그 깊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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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해서 더해져 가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악한 데는 미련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왜요? 더 든든한 그 복음이 내 안에 자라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더 든든한 그 복음이 내 안에 커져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붙잡아야 될 것은 복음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는 두 가지의 마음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복음과 그리고 죄악된 우리의 마음입니다. 우리 안에 죄악된 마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불안함이 생깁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른 것들로 계속해서 채우려 하고 다른 것들로 계속해서 붙잡으려 합니다. 그때마다 우리가 외쳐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다른 것으로 내가 구원받을 수 없기에 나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나는 나 스스로를 구원할 수 없기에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매일매일 죄악들을 지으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 가운데는 악한 마음이 계속해서 샘솟습니다. 그때마다 우리가 외쳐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하나님, 나는 어떻게 하면 깨끗해질 수 있을까요? 하나님 아버님, 나도 선하게 살고 싶고 나도 깨끗해지고 싶은데 내가 아무리 때를 밀어도 깨끗해질 수 없어요. 내가 아무리 노력해도 깨끗해질 수가 없어요. 너무나도 답답합니다. 그때 우리가 외쳐야 될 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입니다. 주님, 내 모습 이렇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내가 의롭게 되어졌음을 내가 믿습니다라고 그 믿음 앞에 내가 순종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나는 여전히 죄를 짓습니다. 여전히 내 마음에 더러운 마음들이 아버지 내 안에 샘솟습니다. 나는 구원받을 수 없을 것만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나를 영원전에 선택하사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대신하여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을 믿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나를 반드시 거룩하게 여겨주셨음을, 그리고 거룩한 자가 바로 만들어 주심을 내가 믿습니다. 지금은 내가 여전히 죄악을 저지르고 있지만 종국에는 하나님께서 나를 결코 의로운 자로 만들어 가실 줄 내가 믿습니다라고 그 믿음 앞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바로 로마 교회의 그 순종이 이 순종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전히 로마 교회 안에 넘어짐이 있죠. 더러움이 있죠. 죄악됨이 있죠. 왜요? 세상 가운데 살아가고 있잖아요. 여전히 세상 가운데 살아가고 있기에 정체성에 혼란이 옵니다. 나는 누구인가? 나는 하나님의 자녀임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넘어지고 여전히 죄악된 모습 안에 계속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순종하며 나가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내가 의롭게 여김받았음을 계속해서 선포해 나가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계속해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려고 나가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손가락질합니다. 너가 그러고도 하나님의 자녀야? 그때마다 우리가 내밀 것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복음밖에 없음을 계속해서 내미는 것입니다. 나의 자랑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밖에 없다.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나의 자랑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밖에 없다. 나의 열심, 나의 업적, 나의 무언가 자랑할 것이 없다. 왜요?
나는 그것으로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 그 복음으로 구원받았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내가 다른 것들은 다 배설물로 여기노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세상에 대해서 조금은 미련해질 필요가 있습니다. 세상은 우리로 하여금 참 많은 것을 알아가게 만듭니다. 이것도 필요하고 저것도 필요하고 너가 삶을 살아가려면 이 많은 것들이 필요해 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세상의 많은 것들을 겸비하면 겸비할수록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대한 깊이가 얕아지고 얕아집니다. 더욱더 깊어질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정말로 내가 세상의 것들로 나의 삶을 채워나갈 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깊이는 얕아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고 매일같이 새벽 기도에 나와 말씀을 듣고 기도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의 그 진리 앞에 내가 더욱더 깊어져 가기 위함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기 위함 때문입니다. 주님, 나에게 이러한 문제들이 있습니다. 나의 경험과 나의 지혜로 해결할 수 있지만 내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와 기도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의 무능함을 고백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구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여전히 변하지 않는 나의 모습 속에, 나의 욕심 속에서 주여, 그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나를 변화시켜 달라고 기도하는 시간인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들에게 마지막 인사로 전하고 있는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입니다. 20절 말씀이죠. 우리 주 예수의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많은 맺은 말이 있었을 것입니다. 너희가 좀 부자 되기 원한다. 너희가 좀 건강하기 원한다. 너희가 뭐뭐 하기 원한다라고 있었지만 사도 바울이 마지막에 쓰고 있는 것, 너희에게 반드시 있어야 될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우리 주 예수의 은혜가 너희에게 있기를 원한다입니다. 저는 가끔 제 안에 두려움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왠지 모를 두려움이 제 안에 찾아와 정말 심장이 아플 정도로 두려울 때가 있습니다. 그때마다 기도하는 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입니다. 주님, 내 마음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은혜가 가득 채워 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가 무엇입니까? 그로 말미암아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의 증거입니다. 내가 내세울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밖에 없기에 주여, 내 안에 그 불안과 염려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안에서 아버지 해결되어질 수 있게 도와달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므로 하나님께서 나를 돌보실 것을 내가 믿습니다. 내 안에 불안합니까? 내 안에 염려가 됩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바라볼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밖에 없습니다라고 고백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여전히 내 문제는 해결되어지지 않습니다. 여전히 그 불안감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붙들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가 크기 때문에 일어설 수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앞으로 너희 안에 어려움이 올 거야. 앞으로 너희에게 힘듦이 올 거야. 그때마다 너희가 붙잡아야 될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은혜밖에 없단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은혜를 계속해서 묵상하고 묵상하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견고해지길 원하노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마지막 25절, 26절, 27절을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마무리하죠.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영세전부터 감춰져 있다가 이제는 나타나신 바 되었으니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따라 선지자들의 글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려고 알게 하신 그 신비의 계시를 따라 된 것이니 이 복음으로 너희를 견고하게 하실 지혜로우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이 복음으로 너희를 견고하게 하실 지혜로우신 하나님, 이 복음으로 너희를 견고하게 하시립니다. 우리는 여기에 밑줄을 쳐야 됩니다. 이 복음으로 너희를 견고하게 하실. 우리를 견고하게 할 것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라는 것입니다. 복음을 깨달아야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깨달아야지 우리가 사랑을 할 수도 있고요. 우리가 사랑해야지 우리가 연합할 수 있는 거고요. 우리가 연합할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뜻을 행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내가 복음을 알지 못한다면 사랑할 수 없습니다. 사랑할 수 없으면 연합할 수도 없고요. 연합하지 못하면 하나님의 기뻐하신 뜻을 행할 수도 없기에 너희가 먼저 알아야 될 것, 그 복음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로마서 1장 11절에 보면 이러한 사도 바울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내가 너희를 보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은 어떤 신령한 은사를 너희에게 나누어 주어 너희를 견고하게 하려 함이라. 이 신령한 은사가 무엇입니까? 마지막에 말하고 있죠. 복음이라고. 복음으로 너희를 견고하게 하려 함이라. 내가 전하는 것은 어떠한 신비한 능력이 아니라 복음의 능력이다. 왜요? 그 복음의 능력이 너희로 하여금 사랑하게 만들기 때문에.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알고 있는데 사랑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나 같은 자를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못 박혀 죽으셨음을 내가 알고 있는데 어떻게 사랑하지 않을 수 있다는 것입니까? 오늘 로마서를 끝으로 이 시간 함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다시 한번 묵상하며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오늘 이 시간 기도할 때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이 내 안에 가득 채워질 수 있게 도와 주시옵소서. 세상의 다른 것이 내 안에 가득 채워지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이 내 안에 가득 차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기뻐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내가 많은 것을 가졌으므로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이 내 안에 가득 참으로 내가 기뻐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내가 알므로 말미암아 내가 다른 이들을 사랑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내 안에 두려움과 내 안에 염려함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견뎌내며 견고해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달라고 오늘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내 안에 가득 채워가는 오늘 이 새벽이 되길 소망합니다. 함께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